음, 오늘 삼각비 활용 파트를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 여기 히파르코스 뭐 이런 사람이 나오지. 이게 다 수학자들이야, 그지? 여기 보니까 뭐야, 비씨. 비씨는 어, 몇 년 전인 줄 아니? 어, 이게 어, 예수님 태어나기 전이기 때문에 이천 년 그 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천, 지금 백구십 년, 백이십오 년 이렇게 그러니까 어, 이천, 지금 이천이십 년이잖아. 이천이십일 년. 그러면 이천이십 년에다가 백, 어, 백구십을 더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천이백 년, 이천이백이십 년 전 이야기야. 야, 이천 년 전에 우리나라 뭐 하고 있었냐? 우가우가 하고 있었겠지. 어, 거의 뭐 구석기, 신석기 막 이럴 때였는데 이 사람들은 이렇게 삼각비 활용을 할 수 있었다는 거야. 그지? 우리는 이천 년 훨씬 전 거를 지금 배워서 그거를 지금 쓰고 있다는 거지. 이천 년이면 야, 어, 한 세기를 뭐 백 년이라고 쳐도 어, 이십, 이십 명이 죽고 살고 죽고 살고 이렇게 난, 난 다음에 우리가 배우는 거니까 사실 이 부분이 우리나라랑 너무 많이 수학 차이가 나지. 그래서 이집트, 고대 이집트 막 이럴 때 나왔던 거야. 그래서 이집트에 보면 피라미드 있잖아. 그 피라미드가 이 삼각비를 활용해서 <laughs> 어, 만든 건축물이 되는 거지. 어쨌든간 우리 여기 이제 한번 보도록 하자. 삼각비를 이용해서 높이와 거리를 구할까. 그래서 이천 년이 지난 우리가 이해를 못하면 안 되겠지. 그 옛날 사람들도 이해하고 이걸로 건축물을 졌는데. 그럼 한번 볼게. 어떤 내용이 있나. 여기 봤더니 오른쪽 그림에 직각삼각형이 있대. 이 직각삼각형 맞지? 여기가 직각 표시가 돼 있어. 구십 도. 그치? 여기 삼십 도. 이랬을 때 에이씨의 길이를 육이라고 놓고 나머지 길이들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일단 사인 삼십 도. 항상 요 왼쪽 각을 기준으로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한다 그랬어. 그래서 사인 삼십은 육분의 비씨 이렇게 하면 높이가 나오는 거지. 그런데 이렇게 두 개가 곱하는 게 높이와 같거든. 그러면 육 사인 삼십 도면 돼. 근데 사인 삼십 도는 얼마냐면 이분의 일이라고 우리가 특수삼각비 지난 시간에 배웠어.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바로 비씨는 삼이 되는 거지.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 선생님 저 사인 삼십 도가 몇인지 기억이 안 나요. 이런 친구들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을 이용해도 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일 대 이 대 루트 삼. 선생님 뭐라 했냐면 요 육십 도를 기준으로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얘가 이에 해당하니까 그럼 이거의 반이 어디야? 삼이지? 그래서 얘가 삼이다. 이렇게 해도 돼.
그럼 밑변도 얘를 이용하면 되게 쉽게 풀 수 있거든. 얘가 일에 해당하니까 루트 삼에 해당하는 거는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삼 루트 삼. 이유는 루트 삼 배를 한 거야. 일에서 루트 삼 배를 하니까 얘가 일이라고 치면 얘를 루트 삼 배 하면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사인 값을 기억하지 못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방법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걸 이용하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모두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코사인 삼십은 빗변분의 밑변이라 그랬으니까 육분의 뭐가 되니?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약분하면 이분의 루트 삼이 되니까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지? 이렇게 외웠던 거랑 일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다음 한번 볼게요. 삼각비를 이용해서 x, y 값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어, 삼각비를 이용하지 않고 일 대 이 대 루트 삼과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이용하면 훨씬 더 쉽게 구할 수가 있어. 한번 보자. 사십오 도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야. 그럼 얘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기 때문에 얘 사를 루트 이로 나누면 바로 y 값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y는 사를 루트 이로 나눈 값이야. 그러면 이분의 사 루트 이니까 약분해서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 값이 이 루트 이. 그럼 이 루트 이에다가 루트 이 배를 하면 사 맞잖아. 그지? 이는 사. 이렇게 쉽게 구할 수도 있어. 그래서 x는 이 루트 이, y도 똑같이 일 대 일이니까 이 루트 이 이렇게 구한다. 이렇게 구해도 되고 어, 아까 말했지? 사인을 이용할 수도 있어. 사인 사십오 도. x는 누구냐면 사 사인 사십오 도거든. 사 사인 사십오 도. 근데 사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가 얼만가 했더니 이분의 루트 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도 된다. 이렇게 사인 사십오 도 값을 알면 이렇게 구하고, 만약에 사인 사십오 도 값을 기억이 안 나면 어, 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음, 잘 들리니? 어, 그래. 그러면 화면도 잘 보이지? 음. 좋아. 이것도 일 대 이 대 루트 삼을 이용해 보도록 할게. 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이 중에 제일 작은 게 일에 해당돼. 아, 얘가 제일 작구나. 얘가 일에 해당되고, 그럼 가장 큰 변, 가장 긴 변이 바로 이에 해당해. 여기가 이에 해당하고. 그럼 얘도 루트 삼에 해당해. 아까도 말했지만 얘를 쉽게 구하는 방법, 이를 루트 삼으로 나누면 바로 x값이 나와요. 그래서 x를 뭐라고? 이를 루트 삼으로 나누면 된다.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금세 나오지. 이렇게.
그러면 x값을 구했으니까 y값은 두 배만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두 배 하면 얼마야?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다음 페이지 볼게요. 좋아. 이제는 어, 활용인데 활용은 시험 문제 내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활용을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니까 여기도 잘 보도록 하세요. 어, 아까도 말했지만 피라미드를 어떻게 만들었다고? 이 삼각비를 이용해서 만들었어요. 그게 이천 년도 더 됐단 말이야. 이천이백 년 전이라고. 어, 이천이백 년 전에 이런 것들을 만들었대. 여기 한번 볼게요. 풍력 발전기의 날개 회전축을 중심으로 C를 올려서 이십팔 도가 되도록 만들겠대. 아, 그러면 어디가 직각인가 봤더니 이쪽이 직각이다. 그치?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항상 직각이 되니까. 그러면 요 각도 이십팔 도를 기준으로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알아보면 돼요. 근데 특별히 비씨는 높이에 해당되니까 사인에 해당되지. 그래서 우리 전에는 항상 이 왼쪽에 있었으니까 사인 요거에 해당되는 값을 찾는 거예요. 사인은 뭐였냐면 사인 이십팔 도는 빗변분의 높이, 바로 빗변 에이씨분의 높이 비씨에 해당될 거예요. 그래서 비씨를 알기 위해서는 에이씨를 알아야 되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는 에이씨를 안 가르쳐줬어. 뭘 가르쳐줬나 봤더니 에이비를 알려줬어요. 그럼 에이비는 뭐냐면 탄젠트랑 관련이 있거든. 이렇게. 그지? 높이를 알고 싶은 거고 밑변을 알려줬으니까 탄젠트를 알면 더 좋겠다. 그러면 다시 탄젠트를 기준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탄젠트 이십팔 도는 백사십오 미터분의 높이에 해당된다 이거지. 알고 싶은 거는 높이예요. 그래서 그럼 백사십오에다가 탄젠트 이십팔을 곱하면 그러면 높이가 나올 거라는 거지. 그럼 탄젠트 이십팔 도는 얼마인지 뒤에서 찾아봐야겠지. 그래서 뒤에 찾아보면 어, 삼각비표에 탄젠트 이십팔 도가 얼마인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 탄젠트 이십팔 도가 얼마인가 뒤에서 찾아봤더니 영 점 오삼일칠 이렇게 알려준 거지. 그래서 백사십오에다가 영 점 오삼일칠을 곱하면 그러면 답인 칠십칠 점 공구육오가 나오는데 이 중에 어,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했지. 그래서 우리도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할 거예요. 그러면 칠십칠 점 공구육오 소수점 첫째 자리는 여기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그럼 얼마라고 쓰면 되겠어요? 칠십칠 미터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렇죠. 어, 우리 대략, 어, 삼십 도 가격 값은 아니까 삼십 도 값이 탄젠트 삼십 도가 얼마냐면 루트 삼분의 일, 삼분의 루트 삼 정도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 값과 유사한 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어, 이번에는 캠핑장 얘기가 나오네. 아, 이제 날씨도, 어, 따뜻해지니까, 그지? 아, 날씨, 날씨가, 어, 추워지니까, 어, 캠핑장 다니기는 조금 힘들겠다, 그지? 음. 어, 우리 이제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어떤 내용이 있나? 음. 여기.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느 캠핑장에서 두 텐트 사이의 거리를 이렇게 두겠대. 그럴 때 B에서 C까지의 거리, B에서 C까지의 요 거리를 구하라. 문제를 이렇게 나왔어. 그런데 우리가 칠십오 도 값은 모르잖아. 그래서 요 나머지 한 각을 우리가 알고 싶거든. 그럼 나머지 한 각을 한번 구해 볼게요. 사십오 도랑 칠십오 도랑 더하면 얼마예요? 백이십 도지. 그럼 백이십 도인데 전체 삼각형이 백팔십 도여야 하니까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면 얼마예요? 육십 도죠. 그래서 이 값이 육십 도가 됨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구하기 위해서, 어, 사인 육십 도, 뭐 코사인 육십 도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사십오 도와 육십 도 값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처럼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긋는 거지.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뭘 구할 수 있냐면 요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왜? 얘가 사십오 도고 그럼 얘가 몇 도가 되냐면 사십오 도가 되겠지. 여기가 사십오 도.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팔십을 루트 이로 나누면 여기 에이에이치 값이 나와요. 그러면 계산하면 사십 루트 이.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사십 루트 이고, 그지? 그러면 여기부터 에이치비, 에이치비도 뭐가 되냐면 사십 루트 이가 돼요. 그러면 이제 결론은 뭐만 하면 되냐면 여기 부분만 알면 되는 거지. 얘가 사십 루트 이고 얘가 육십 도인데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요거거든. 그래서 얘를 알면 돼요. 어, 삼각비의 가장 큰 장점이 뭐, 뭐냐면 각도를 알고 어, 변 하나만 알면 나머지 두 변을 알 수 있다라고 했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라고 했죠. 어, 요거는 빨간색으로 그려볼까? 음, 일 대 이 대 루트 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요 일이 나온다 그랬어요? 얘를 얘로 나누면, 이렇게 나누면 일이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사십 루트 육. 요게 바로 요 일에 해당하고, 그럼 얘는 얘 두 배만 하면 되겠지? 그래서 요거의 두 배는 몇, 몇이에요? 요 값이 요거니까 얘 두 배는 삼분의 얘 두 배니까 팔십 루트 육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어, 좀 지저분한 숫자지만 삼분의 팔십 루트 육 미터가 됐어요. 여기 단위가 몇, 여기 미터였죠. 그래서 요것도 단위를 미터로 둔 거예요. 이해됐죠? 어, 우리 이제 밑에 보면 어, 이렇게 뭐 터널 공사 뭐 이럴 때도 이걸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얘네들도 어, 계산을 어, 할 수 있어야 해요. 음. 자, 이번에는 삼각비를 이용해서 넓이를 좀 구해 볼 건데, 넓이는 어떻게 구하나 보자. 어, 여기 보면 어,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원래 뭐냐면 어, 넓이 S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하려고 봤더니 높이를 몰라. 그래서 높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사인을 이용해서 구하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높이 에이치씨는 어떻게 구냐면 오 사인 삼십 도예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문제 풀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오 곱하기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 이렇게. 그러면 다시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문제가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아, 이분의 삼 루트 오구나. 이렇게 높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 어떻게 구했는지 다시 되짚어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밑변 이분의 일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높이를 어떻게 구했냐면 어, 빗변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렇게 썼어요. 그죠? 오가 뭐냐면 빗변에 해당되거든요. 빗변. 그러면 다시 말하면 얘를 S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에이비 곱하기 여긴 빗변이니까 에이씨라고 할 수 있겠죠? 에이씨 사인 삼십 도.
사인 삼십 도, 사인 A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식을 우리가 유도해 보면 바로 이렇게 돼요. 어, 여기 이분의 일 곱하기 어, 아까 밑변에 해당하는 게 C, 그죠? 여기, 여기 빗변에 해당했던 게 B, 그리고 요 사인 A가 여기 나와요. 아, 그렇구나. 어, 삼각형 넓이 공식이 그럼 하나 더 말할 수 있겠네. 이분의 일 비씨 사인 A. 이렇게 해서 공식 하나를 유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거예요. 이렇게 백팔십 도, 어, 구십 도를 넘어가는 경우에도 백팔십 빼기 A 하면 값이 똑같게 나오기 때문에, 어, 굳이 요 A 값을 하지 않고 A의 여각인 요 값을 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얘가 백이십 도라면 사인 백이십 도는 너희들이 잘 모르지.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뺀 육십 도를 계산한 값이랑 똑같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A로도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요거 풀고 그리고 잠깐 쉬자. 좋아요. 삼각형의 넓이 이번엔 새로운 공식인데 이분의 일 비씨 사인 A. 이 사인 A는 꼭 중간에 끼인 각을 기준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둔각인 경우에도 어차피 값이 똑같기 때문에, 어, 그렇게 풀면 돼요. 한번 문제를 볼게요. 음, 답은 확인해 봐야 되니까 놔두고 일 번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 번 어떻게 하자고요? S는 이분의 일 육 곱하기 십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 삼십이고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였죠? 그래서 십오 루트 이 답 맞았죠? 이렇게 풀 수 있고요. 이 번 이렇게 백이십 도를 구십 도를 넘어가는 각이 돼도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에 있는 요각을 기준으로 해도 답이 똑같게 나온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S는 이분의 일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를 하지 않고 사인 백이십 도는 누구랑 같으냐면 사인 백팔십 빼기 백이십 도인, 어, 사인 육십 도와 같거든요. 근데 사인 육십 도는 얼마라고 했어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도 돼요. 그러면 답이 삼 루트 삼이 돼요. 어, 왜 사인 백팔십 도랑 얘가, 어, 사인 백이십 도와 사인 육십 도가 왜 같은지 선생님이 고등학교 친구들한테는 설명을 했어요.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공식 중에 어떤 공식이 있었는지. 음.
기억나나? 얼사탕고, 얼사탕고. 그죠? 이거 기준으로 부호랑 관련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사인 백이십 도는 어디에 해당하냐면 이사분면에 해당돼요. 그렇죠. 이사분면에 여기가 백이십 도 이렇게 해당되기 때문에 사인은 부호가 플러스로 나와요. 그래서 어, 사인 이렇게 해놨을 때 어, 사인 백팔십 어, 마이너스 백이십 도는 사인 육십 도와 같고, 그리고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와 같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부호가 어디예요? 플러스였어요. 그래서 플러스 사인 세타와 같아요. 또 이게 조금 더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 우리 삼각 함수를 생각해야 돼요. 사인에서 삼각함수 어떻게 생겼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사인은 백팔십까지 이렇게 생겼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서 얘는 삼백육십 도, 얘는 백팔십 도. 그리고 어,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었어요. 그래서 육십 도가 요걸 이제 기준으로 구십 도인데 얘가 육십 도라 이거지. 육십 도에서 값이 얼마냐면 이분의 루트 삼이었어. 근데 여기 지금 똑같은 값이 하나가 더 있지. 여기 똑같은 값. 그러면 얘가 어딜 기준으로? 요걸 기준으로 대칭이거든. 그러면 이렇게 대칭이면 백팔십에서 육십을 빼봐. 그럼 얼마가 나와? 그럼 백이십 도가 되잖아. 아하, 그렇구나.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 사인 육십 도의 값과 사인 백이십 도의 값이 같구나. 이렇게 그래프를 이용해서 값을 이렇게 그려도 되고요. 이렇게 공식을 이용해서 어, 계산해도 되고, 얘는 이제 그래프를 이용해서 삼각함수 그래프. 그리고 요거는 중등 방법으로 풀어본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풀었는데도 값이 똑같게 나오죠. 그래서 어, 쉽게 풀 수 있었어요. 좋아요. 넓이를 잠깐 구해볼까요? 우리 이제 요거 음, 한 번만 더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공식 어렵지 않지? 어, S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A, B, 사인 육십 도. 사인 육십 도는 얼마예요? 이분의 루트 삼. 이것만 계산하면 답이에요. 이, 이, 사, 이, 팔. 그렇죠. 그런데 루트 삼이랑 루트 삼이랑 곱하면 얼마예요? 삼이 나와요. 그럼 삼, 삼은 구. 그러니까 열여덟 맞죠? 그래서 열여덟 제곱센티미터예요. 그 다음 이 번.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S는 이분의 일 A, B, 사인 삼십 도. 근데 사인 삼십 도는 얼마라고 했어요? 이분의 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이, 사, 삼, 십이. 그러니까 답은 삼십이에요. 어렵지 않지요? 좋아요. 이거는 지워버리고 또 밑에 문제를 풀어볼게요. 원래 이거 다 너희들이 풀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온라인에서 다 풀어주는 거예요. 음, 좋아. 이번에는 어, 예각이 아니라 둔각이에요. 둔각인 경우에도 똑같이 풀 수 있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음, 요거 한번 볼게요. 일 번. 이분의 일 똑같아요. A, 오 루트 이, B, 그 다음에 사인 백삼십오 도를 알고 싶은데 사인 백삼십오 도는 어떻게 구해요? 백팔십에서 백삼십오 도를 뺀 요쪽에 있는 삼각형을 기준으로 계산하자고 했어요. 백삼십오 도를 빼고 나면 얼마냐면 사십오 도, 그죠? 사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인 사십오 도. 사인 사십오 도는 얼마예요? 사인 사십오 도. 그러니까 사실 육 사인 사십오 도 여기가 높이에 해당되는 거지, 일종의. 얘가 높이, 얘는 밑변. 그죠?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맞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산해 보면 이분의 오 루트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그러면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이니까 이렇게 없어지고 얘는 얘랑 없어지고 오, 삼, 십오 이렇게 되겠어요. 어렵지 않죠? 또 마지막 이 번 어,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사인 백오십 도니까 나머지 각 삼십 도, 그죠? 그래서 사인 삼십 도 이렇게 계산하면 일단은 사십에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그래서 이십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어, 여기 봤더니 에이포 용지를 접어서 삼각형을 만든대요. 아, 에이포 용지를 이렇게 접어갖고 삼각형도 만들 수 있구나. 그지? 이렇게 접고 얘를 이렇게 접으니까 어, 무슨 삼각형이니? 정삼각형이래. 신기하네. 선생님도 이렇게 안 접어봤는데. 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번씩 접어보세요. 그죠? 음. 선생님들이 정삼각형 접을 때 어, 되게 힘들게 접었는데 이런 방법들이 있다. 그지? 어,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하고 우리 좀 잠깐 쉬었다가 어, 다음 쪽 나가도록 할게요. 여기가 어, 그쵸? 이제 다 끝났으니까 어, 요거 어, 중단원 학습 점검은 잠깐 쉬고 하도록 할게요.